무슨 일이죠? 처리하시느라 수고하셨어요. 어떠셨나요?
차원종 놈들이 우글거리더군. 다 정리하느라 허리 빠지는 줄 알았어.
그래요? 이상하네요. 안전지역인 강남역 인근에는 그렇게 대량의 차원종이 출현 못할 텐데. 아, 아무튼 수고 많으셨어요. 여기 새로 지급된 장비예요. 관리요원 그나저나 차원종의 숫자가 많았다니 신경 쓰이네요. 한번 위상력 억제기의 상태를 확인해봐야 할 것 같아요. 다녀와 주시겠어요, 제이씨?
애들 시키면 안 될까? 나 슬슬 약 먹을 시간인데.
약값 벌기 싫으면 안 다녀오셔도 돼요. 아, 위상력 억제기 위치는 송은이 경정님께 여쭤보시고요.
<laughs> 약은 뛰어가면서 먹어야겠군.
임무, 관리요. 다녀오세요.
충성! 특경대 송은이야. 무슨 일이세요, 제이 아저씨? 모르는 게 있으시면 뭐든 저한테 여쭤보세요.
위상력 억제기의 위치를 알고 싶은데.
그거라면 잘 알죠. 담당자가 저니까요. 아, 근데 내가 그걸 어디다가 설치했더라?
아주 유능한 담당자로군.
<laughs> 제가 요즘 건망증이 심해져서요. 그, 그렇지. 저기 멀대처럼 서 있는 최민우 경감한테 한번 여쭤보실래요? 또 보자고.
충성! 사건이 발생했습니까? 검은 양팀의 제이씨군요. 반갑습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위상력 억제기의 담당자가 그 위치를 잊어버린 모양이더군.
또요? 정말 안 되겠군요, 그 사람. 상관만 아니었어도 내가 진짜... 아, 위상력 억제기는 역삼 주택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원격 조작 장치로 바리케이드를 열어두겠습니다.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충성! 제이여우님, 뭔가가 이상합니다.
무슨 일이지?
바리케이드를 열면서 레이더를 확인해봤는데 역삼 주택가에서 차원종의 반응이 감지됐습니다. 레이더의 고장일 가능성도 있지만 만에 하나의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십시오. 출동 준비하겠습니다.
스킬 언젠가 당신을 개조하고 싶네요. 연구비가 필요해요.